이게 이제 도둑게 되는 거죠. 이게가 이 산에서 많이 있는데 이거 바닷가에도 내려왔네요. 신시모도 살섬 나그네입니다. 밤 해루질 겸 나왔는데 물때가 이르네요. 지금 일곱 시 이제 가까워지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아직 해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낮에가 돼서 잘 보이네요. 여기서는 이제 이게 참게, 밤장게 이렇게 제 어릴 적엔 그렇게 불렀는데, 이 밤에 여기 많이 나, 아, 밤에 그때는 많이 나왔는데 못 보던 게거든요. 요즘은 귀해서. 근데 여기 있네요. 밤에 나오면 많이 있을지 모르겠네요. 저도 잡아다 먹었거든요, 옛날에는. 근데 지금은 안 덜 먹죠. 지금은 이제 큰 게들이 있으니까요. 이제 새물이니까 좀 물때가 환하잖아요. 어두우면 사람들이 나오는데 어둡지 않으니까 아, 지금 사람은 없네요. 소라도 지금 야행성이죠. 밤이 돼야 나오는데 <laughs> 제가 오늘 서둘러 나온 것 같아요. 내일쯤 나오면 괜찮겠다 싶은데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감이니까 좀 어둡지 않겠나 해서 좀 나와봤는데 여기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. 굴밖에. 이게 다 굴이거든요. 굴만 있네요. 저기까지 나가 봐야죠. 원래 소라가 있으면 이런데 하나씩 하나씩 있거든요. 아직은 소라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여기 소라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도 돌 밑에 하나가 있네요. 있죠? 아, 그래도 큰 놈이네요. 나와서 처음으로 하나 땄습니다. 아, 여기도 하나 있구나. 여기도 하나 있죠? 아, 예, 맞습니다. 다 들어갔는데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띄엄띄엄 하나 있네요. 아, 있습니다.
어, 여기도, 여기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. 아, <laughs> 뻘속에가 있네요. 이게 속에 숨어 있구나. 발로 차니까 이게 나왔어요. 크죠? 이거는 크네요. 아휴, 이런 거 잡으면 기분 좋죠. 알아야지. 여기가 원래 소라가 있는 데인데 이 포크레인이 왔다 갔다 왔다 갔던 것 같아요. 다 뒤집어 놨어요, 포크레인이. 그러면은 이게 생태계 때문에 소라가 올라오지 않죠, 여기. 아, 그거 참. <laughs> 참나. 사람들이 이거 왜 이거 했을까? 여기서 뭐 잡니라? 이 포크레인이 여기 나와서 뭘 잡았나 본데. 어우, 엄청 빠지네. 이 포크레인이 집어넣는 바람에. 뭘 잡아간 거야? 어휴. 여기 소라가 있죠? 아유, 두 마리 있네요. 아, 소라 하나 땄습니다. 아이고, 구멍 속에가 들어가 있네. 아휴, 낙지 하나 잡았습니다. 아휴, 낙지가 있네요. 음, 작죠? 낙지 잡아본 지가 꽤 한참 되네요. 오랜만에 잡았습니다. 이게 순놈이죠? 암놈들은 알 나고서 다 죽고 순놈이 살아있는 거죠. 여기도 소라가 하나 있죠? 보이나요? 아, 보이. 저기도 하나 있네. 아, 여기 하나 있고요. 있죠? 여기 하나 또 있네요. 두 개가 있습니다. 저쪽 소라 잡는 데는 다 포크레인으로 파헤쳤는데 거기서는 이제 찾기를 틀렸어요. 포크레인이 왜 거기까지 들어와서 그게 다 파놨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바위에 붙인 거 하나씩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알맹이가 있을까요? 아, 소라가 하나 있긴 한데, 아, 알맹이인데요. 큰 놈이네요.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하나 있습니다. 그래도 간간히 소라가 이 돌 위에 하나씩 있네요. 자, 아, 크죠? 감사합니다. 어, 여기도 큰 게 하나 있네요. 소라가 이런 위에도 속에도 큰 게 밤에 있겠죠? 아유, 들었네요. 이야, 감사합니다. 크죠? 아, 이런 거 하나 잡으면 흐뭇하죠? 여기 게 한 마리가 있죠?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여기는 이게 소라밥이라네요. 이게 갱들이죠, 갱. 갱들이 쭉 자리를 잡고 있어요. 다 이거 갱입니다. 많죠? 이쪽으로 가면서 이게 다 갱이에요. 아, 많이 달라붙었네요. 많이 달라붙어 있습니다. 갱은 그냥 보기만 하는 거죠, 뭐. 여기가 큰 놈 하나 있죠? 아, 큽니다, 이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래도 왔다 허탕은 치지 않네요. 저쪽 소라밭에, 소라바탕에 다 포크레인이 일어났어도 거기서는 못 잡아도 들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래도 있어서 <laughs> 괜찮네요, 그래도. 아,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. 이렇게 덮고 있으니까요, 뻘을. 아, 잡았습니다. 아, 저기 또 하나 있네요. 어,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저, 아, 여기도 하나 있어요. 크죠? 이번에는 그래도 큰 게 꽤, <laughs> 대신에 큰 게 두문두문 있네요. 아, 여기도 크죠? 아유, 이거 하나 잡기 <laughs> 돌, 돌 속에서 몹시 안 나오네요. 간시 잡았습니다. 그래도 다, 발 하나 떨어졌어요.
어, 얘는 그래도 꽤 크네요. 돌 속에 있으니까. 아, 얘, 얘네들한테 한번 물리면은 엄청 아파요. 이거. 이거 무는 거 봐, 이거. 엄청 아픕니다. 여기 소라밥에도 갱이 좀 붙어 있습니다. 이 소라밥이거든요. 소라밥에 얘들이 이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이 근처에도 갱이 있죠. 여기도. 그래서 이거 있는 데서 잘만 맡으면 한 양동이씩을 딸 수 있어요. 이거 많은 데는 많이 붙어 있어서. 그래서 이게 갱이요. 이야, 보세요. 많죠? 제가 한 번에 다 이걸 못 보여드리네요. 훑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야, 엄청 많습니다. 이것만 따도 엄청 많겠어요. 어휴, 야, 여기서부터요, 여기서부터 쫙이죠. 이야, 저 위까지입니다. 상당히 많죠. 그리고 이 위에도, 이 위에도 꽤 많아요. 어휴, 예. 소라가 없으면 저거라 따가 하죠. 근데 소라 딸 욕심에 저거는 뭐 <laughs> 여기 봐요. 여기 또 있잖아요. 이 물고 있죠. 아, 이런 참소라가 있으니까 저거는 지금 딸 생각을 안 합니다. 자, 여기 봐요. 또 여기 오늘은 이런 게 꽤 <laughs> 있네요. 여기도 많아요. 아, 갱, 갱이 많네요. 갱이. 갱을 안 잡으니까 갱이 잘 보이네요. 아유, 많네. 아, 여기 보세요. 자, 이 위에서부터 이게 다 갱이에요. 아, 엄청나죠, 이쪽으로는. 이게 다 갱입니다. 시커멓게 달라붙었죠? 어휴, 야, 이렇게 많아요. 여기는 아주 갱이 이 바위를 감쌌네요. 제가 오늘 갱을 안 잡는 걸 아나 봐요.